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서 이제 삼각형으로 넘어갑니다. 삼각형. 먼저 이제 삼각형의 정의인데 그 중에서 이제 용어 중에 이제 대변, 이런 거 저 용어를 꼭 알고 있어야 되죠. 그다음 대변, 아, 대각이 무엇인지 이런 걸. 그다음 삼각형이다 보니까 변의 길이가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세 변의 어떤 길이의 관계, 그지? 요거 아주 중요하다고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지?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에이비가 있는데, 어, 삼각형의 임의의 두 변의 길이의 합은, 어, 한 변의 예, 길이 합보다는 더 크다라는 거. 근데 어떤 게 긴지 짧은지는 몰라, 그지? 하여튼 요렇게 임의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지. 그러면 이 세 가지를 하나로 얘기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 거야. 자, 가장 짧은 변이 있고, 어, 중간 변이 있을 거야, 그지? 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얘가, 얘가 가장, 아, 가장 작은 변이고, 어, 얘가 예를 들어서 어떤 중간 크기의 변이라고 가정해봐요. 이게 중간 변, 요게 뭐냐면, 아, 가장 작은 변, 이렇게 봐. 자, 그랬을 때, 에, 중간 변과 가장 작은 변을 두 개 더했을 때, 에, 가장 큰 변, 그지? 가장 변의 길이가 큰 것보다도, 아, 두 개를 더한 거는 크다. 요게 이제 시험에 아주 자주 나와요. 그지? 요거. 네, 구체적으로 이제, 에, 개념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삼각형 에이비씨다 그러면 이것은 어떤 거를 의미하냐면, 아, 세 개의 이제 꼭지점이 있는 거예요. 꼭지점. 이 말이 조금 중요하네, 그지? 자, 세 꼭지점. 자, 세 꼭지점이 에이비씨. 자, 세 꼭지점이 에이비씨인 삼각형이다. 이런 말이에요. 삼각형 에이비씨네. 자, 그랬을 때 기호는 어떻게 쓰냐면 보통 이제 이렇게 삼각형 표시를 이렇게 하지, 그지? 삼각형. 삼각형 표시를 하고 여기다가 순서대로 자, 에이비씨, 에이비씨 이렇게 써주면 이게 바로 삼각형 에이비씨인데, 아, 수학에는, 수학은 질, 질서의, 그지? 아, 질서의 과목이잖아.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에이비씨를 쓰는데 뭐 비씨에이 뭐 이렇게 써도 관계는 없어. 관계는 없는데 일반적으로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 삼각형의 기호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꼭지점에, 꼭지점에 이렇게 쓸 때는 이 대문자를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아, 여기 A다. 이렇게 대문자 A. 그 다음에 여기 B. 그 다음에 여기에 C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여기 A, 대문자 A는 뭐야? 각을 나타내는 거야. 여기 있는 요 각이지, 그지? 요 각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고, 에, 각 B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각의 크기를 의미할 수도 있는 거야, 그지? 여기 각 C가 뭐냐면 여기 있는 각의 에, 크기를 의미한다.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각 A가, 요 각 A가 바라보는 요쪽에 있는 요거 변을 뭐냐면, 에, 대변이라고 그래, 대변. 일 대 일이다 그러잖아, 그지? 서로 바라보는 거야. 일 대 일. 너와 나, 대. 너 대, 너 대 나. 그지? 일 대 일로 바라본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각 A가 바라보는 여기를 대변이라고 그러고, 보통 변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아, 스몰, 아, small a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small a로. 음.
굳이 이제 너의 이름을, 그지? 자, 너의 이름을 부르자면 이렇게 된 거지. 에, 각 A의, 자, 각 A의 뭐라고 하냐면 각 A의, 자, 대변이다. 요렇게 용어를 써요. 각 A의 대변이다. 이렇게, 그지? 음. 자, 각 A가, 각 A와 마주하는 변이지, 그지? 예, 각 A와 마주보는 변. 요게 뭐냐면 각 A의 대변이 되는 거지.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각 B와 다뤄보는, 바로 보는 여기가 뭐야? 각 B의 대변이지. 이건 각 B의 대변이야, 그지? 예. 말로만 해도 되겠지? 자, 각, 각 B의 대변이야. 그래서, 아, 대변의 길이는 뭐냐면 이게 스몰, 그지? 그럼 이쪽은 뭐야, 이게? 이, 이게 뭐냐, 이거. 이거는. 어, 각 C의 예, 대변이 된 거야. C가 바라보는 변이니까 이거는 각 C의 예, 대변이다. 이건 대문자, 이건 소문자, 그지? 아. 각의 크기는 대문자, 변의 길이는 소문자를 일반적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서 반대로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는 각 A의 대변이고, 요거는 뭐야? 요거는. 그리고 여기 있는 요 각은, 요 A를 해볼까? 요 A의 이름. 요 A 이름을, 어, 물어볼 수도 있잖아. 그지? A 이름. A 이름은 뭐냐면 이렇게 하면 돼. 변, 변 A의, 그지? 변 A의, 변 A의 에, 대각이다. 이렇게 대각. 바라보는 각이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뭐야? 요거는 뭐냐면 변 C의 대각이다. 이렇게. 요거는 뭐야? 변 B의 대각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제 요렇게 된 거를 기호로 삼각형 에이비씨 이렇게 나타내요, 그지? 음. 정리됐지? 대각, 대변. 요거는 좀 기억해야 됩니다. 앞으로 이제 계속 어, 나올 용어이기 때문에, 아, 각 A가 바라보는 요걸 대변, 반대로 여기 있는 요 각을 아, 변 A의 대각이라고 한다까지. 음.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여기서 만약에 길이가 안 주어질 때가 있지. 여기 요걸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요걸 이렇게 이제 아, 변 비씨, 아, 비씨의, 아, 비씨의 대각이다. 요렇게 해도 되겠지, 그지? 아, 여기 비씨잖아, 그지? 비씨의 대각이 A다. 이게 여기 변이니까 뭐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다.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의 이 세 변 사이의 관계지, 그지? 세 변 사이 관계인데, 예, 이게 뭐냐면 바로 여기 있는 예를 들어서 A라는 변과 B라는 변을 두 개 더해주면 C라는 것보다는 크다. 요런 관계. 그 다음에 이제 B에다가 C를 더한 거는 A보다는 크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 어, C, 어, C에다가 A를 더한 것은 뭐냐면, 아, B보다는 크다. 요렇게 변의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치? 요런 변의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딱 얘기하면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해요. 두 변의 길이의 합은, 그지? 어떤 의미의 두 변의 길이 합은 뭐가 같냐면 이걸 다 해보면 가장 이제 하나로, 하나로 얘기한다면 이런 거지. 가장 긴 변이 있겠지. 가장 긴 변. 어, 가장 긴, 그지? 가장 긴 변의 길이보다도, 아, 뭐가 되냐면 이 두 합이 크다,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에 있는 어떤, 아, 요거 가지고 또 한번 설명해 볼까? 이걸 만족해야만이 뭐가 만들어지냐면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삼각형. 이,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가 않는 거야. 이게 분명히 커야만이, 그지? 이렇게 돼야만이 삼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뒤에 가서 아, 삼각형의 결정 조건에서 또 한번 설명하겠지만, 요 관계가, 그지? 요 관계가 만들어져야만이 삼각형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자, 예를 들어서 요쪽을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이렇게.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요쪽에 있는 요 변을 가장 짧은 변이라고 가정해봐. 요게 이제 중간 크기의 어떤 변, 변의 길이라고 가정하고, 여기 있는 밑에 있는 요거를 가장 큰 변이라고 가정을 해봐요. 그래서 짧은 거 중간 변을 두 개 더해 가지고 요거보다 작았어. 부등호가 이렇게 된 거지. 이게 더 크잖아. 이렇게 되면 이게 막 삼각형 만들 수가 없지. 생각해봐. 이게 변이 있는데 이게 막 다 하려고 이게 다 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 여기, 여기 갖다 놓고 요거, 요거 갖다 놔봐. 이게 다 이지가 안 돼. 그지? 어. 이게 삼각형 만들 수가 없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해야 삼각형이 되는 거야. 또 반대로 이렇게 봐. 여기에 길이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걸 중간변을 할까? 이쯤 했으니까 뭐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중간변이 있고 여기에 이제 작은 변이 있고 이 큰 변이 있는데 중간변하고 이 작은 변을 두 개 더했더니 가장 큰 변의 길이와 같, 같았다고 가정해봐. 그래 버리면 말 여기서도 삼각형 만들 수가 없잖아요. 이게 요 갖다 놨는데 삼각형 만들려고 그랬는데 그냥 철커덕 내려앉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두 직선이 같은 직선만 만들어지잖아. 그지? 이건 아예 이게, 이게 여기, 여기를 닿지를 않잖아. 그지? 닿지를. 그러니까 이 두 개의 합이 더 커야만이 이게 불룩슨 이런 삼각형이 나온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아, 두 변의 길이 합이, 그지? 두 변의 길이 합이 예, 가장 긴 변보다는 컸을 때, 그지? 예, 컸을 때 뭐가 만들어지냐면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어. 그래서 삼각형의 변 사이의 길이 관계는 아, 이런 관계가 있는데, 요게 이제 시험에 좀 잘 나와, 그지? 요게. 어. 그러니까 요거를, 요걸 통틀어서 하나로 얘기하면 이거고, 자, 여기 이 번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그림을 가지고 조금 예를 들면서 이해하면, 아, 그렇구나. 이렇게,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여기 이제 시험에 잘 나와요. 두 가지 형태. 자, 봅시다. 이게 막대의 어떤 길이가 있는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요런 어떤 막대, 뭐 선분이 있다고 봅시다. 요 선분으로 만들 수 있는 이제 삼각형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세요. 뭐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 경우를 다 따지는데 요런 게 이제 한 개 빠지고 한 개 더 들어가고 해서 많이 틀려요. 자, 예를 들어서 왜? 자, 여기 이에다가, 이에다가 삼을 더해봐. 이에다 삼을 더해주면 이게 뭐냐면, 에, 사보다는 크죠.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거는 뭐냐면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건 삼각형이 만들어져. 음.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에다가, 이에다가 삼을 더하는데 뭐냐, 오하고 비교를 해봐. 오하고. 그럼 이 두 변의 길이를 더했는데 이게 같아버리는 거지. 자, 이렇게 되면 요거는 뭐냐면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고, 이것은 뭐냐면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죠? 음, 요렇게 된 거예요.
자, 일단 한 개 찾았네. 한 개. 한 개 만들 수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삼에다가 사를 더했다 볼까? 자, 삼에다가 사를 더했어. 요것은 뭐보다는 크냐면, 아, 오보다는 크죠. 어, 요렇게 되는 거지. 음. 어, 이거, 이거, 어, 삼각형 되네. 어, 이거 삼각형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이에다가, 이에다가, 아까 삼은 했지, 그지? 이에다가 삼은 했으니까 이에다가 사를 더해. 이에다가 사를 더한 것도 뭐냐면 이게 오보다는 크네. 오보다 크다. 어, 이거 삼각형 된다. 그지? 어, 삼각형 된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아, 삼에다가 사를 더했는데, 삼에다 사를 더했는데, 이것은 뭐냐면, 이보다는 크지. 어, 그러니까 삼에다가 사를 더했는데 오보다 크, 오보다 크면 당연히 이보다 더 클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하나, 둘, 세 개에서 이까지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삼각형 되네. 이렇게 했다고 가정해봐. 어. 또 이런 것도 되잖아. 예를 들면 여기다가 에, 삼에다가 <clears throat> 삼에다가 오를 더한 것은, 오를 더한 것은 뭐냐면 사보다는 크잖아. 그죠? 이거 삼각형 되네. 어, 두 변의 합이 더 크잖아. 그지? 음. 여기까지만 일단 해볼게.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답을 만약 하나, 둘, 셋, 넷, 막 다섯 개 나와요. 이렇게 다섯 개 쓰면 이게 틀린 거지. 요런 것도 조심해야 돼요. 자, 왜 그런가 하면, 자, 여기서 이에다가 삼을 더해가지고 사보다는 크다는 것은 어떤 거냐면 이게 두 개 같은 거야. 봐봐. 이게 변의 길이가, 그지? 이게 세 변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인데 이것도 이, 삼, 사고 이것도 이, 삼, 사잖아. 이거 중복된 거지. 중복된 거지. 아, 요런 걸 조심해야 돼. 아, 그지? 이게 중복돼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헤아리면 안 되는 거야. 그지? 맞기는 맞는데, 맞기는 맞는데 헤아리면 안 되는 거야. 똑같은 거잖아요. 그지? 음. 이것도 봐봐. 이것도 보면 이게 요거하고 요것은 결론 뭐야? 같은 삼각형이지. 삼, 사, 오. 삼, 사, 오로 만들 수 있는 같은 삼각형이란 말이야. 그지? 어. 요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개수는 하면 요게 하나, 아, 둘, 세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세 개. 중복된 거 더해서 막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나오는 학생들도 있는데, 에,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되겠다. 그지? 음. 그래서, 아, 여기 답은, 어, 세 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두 변의 합이 한 변보다 큰 거를 찾되, 이렇게 중복된 거는 빼줘야 된다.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요거, 요거는 뭐야? 아, 요것이 세 변으로 하는 삼각형이 될 조건이지. 삼각형이 될 조건은 뭐냐면, 에, 가장 작은 변, 중간변을 더한 거. 딱 봤을 때 뭐야? 여기 이엔에다가 사를 뺐기 때문에, 그지? 예, 요게 가장 작은 변이 되겠네. 아니면 이게 가장 작은 변이 될 수도 있는데, 하여튼 확실한 건 뭐냐면 네가 가장 큰 변이겠구나는 알 수 있지. 그지? 어. 이게 큰지 이거 큰지는 정확히는 알 수는 없어. 그지? 어. 그렇지만 하여튼 가장 큰 변이 뭐냐면 너라는 걸 알 수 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돼? 아, 이 가장 큰 변을 할까? 자, 이엔. 가장 큰 변은, 아, 아까 뭐 했던 대로 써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두 변의 합이지. 자, 여기다가 자, n 더하기 자, 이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두 변의 합은 에, 가장 큰 변, 그지? 가장 큰 변 이엔보다는 크면 이렇게 되면 뭐야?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그지? 음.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고, 그지? 어, n의 값은 뭐냐면 n의 값이 사보다 컸을 때, 어, n의 값이 사보다 컸을 때 여기서 삼각형이 만들어지겠다. 삼각형이 될 조건이 되겠다. 그지? 음. 그래서 여기 은근 쉬운 것 같은데 이게 잘 틀려요. 이거 실수하면 안 되고, 그지? 그 다음에 가장 큰 변은 임의의 두 변의 가장 큰 변은 임의의 두 변을 더한 것보다는 작다. 그지? 임의의 두 변을 더한 거는 가장 큰 변보다는 크다. 이렇게.